도도도도 두드려주면 완성!
도도도도도도 떼봅시다. 짠! 오, 예쁜 꽃이 완성!
지금 할 방법은 세척해놓은 스펀지로 하시면 조금 더 편해요.
아, 그래요? 네일이 좋아? 네일로 빛나는 샤이니스트의 채널 네일그랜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와, 화사화사합니다.
김미경이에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은 파스텔 칼라 이용해서 이런 샤방샤방한 아트들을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위에 버전은 약간 치크 느낌인데 two 컬러고 아래 버전은 전체 그라데이션인 척하고 있어요. 너무 아름답죠? 두 버전 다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엄청 쉽기 때문이죠.
아주 순식간에 지나갈 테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laughs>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저는 그랜마님이 두 개를 요청하실 줄 알고 두 개를 <laughs> 준비해놨어요.
아, 이게 무엇이야, 이게 무엇이야.
<laughs> 바탕 칼라 우리 지난번에 메이크업 베이스 발라준 것처럼 파데 시리즈의 핑크 시포 발라놓은 거거든요. 이 녀석 위에다가 두 가지 버전의 그라데이션부터 아트 시작해볼게요.
얼마나 빠른 아트인지 따라가 보겠습니다.
Follow follow me! 맨 아랫줄에서 칼라를 골라볼 텐데요. 먼저 파스텔 세틴 시리즈의 6가지를 다 쓸 거예요.
욕심장입니다.
저 욕심쟁이에요. 예쁜 건 참을 수 없어요.
컬러 욕심장이의 선택.
<laughs> 그래서 6개를 다 팔레트에 왕 이렇게 덜어놨어요. 이 상태로 한번 써볼게요.
네.
먼저 두 가지 칼라의 치크 버전부터 해볼 거예요. 그래서 6가지 중에 두 칼라를 선택해 볼 텐데 연두색이랑 보라색 이 두 개를 먼저 써볼게요.
최고의 조합이죠.
너무 사랑스러운 조합이에요. 먼저 녹색을 머쉬룸 스펀지에 살짝 묻혀서 도도도도 두드려서 스펀지 정리. 보통 치크는 우리 정중앙에 놓잖아요.
네.
근데 우리는 완전 한 칼라 치크가 아니고 두 가지 칼라를 같이 쓸 거기 때문에 살짝 위 또는 살짝 아래로 움직여줘야 돼요. 저는 약간 위쪽으로 가서 여기쯤 도도도도 두드리는데 살짝 주변으로 움직이면서 힘 빼고 도닥도닥 해주면 중간에 약간 위쪽에 그라데이션이 생겼죠.
네.
이 상태에서 보라색도 써볼게요. 머쉬룸 스펀지에 살짝 묻힌 다음에 도도도도 두드려서 스펀지 다듬기. 이렇게 팔레트만 있는데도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이번에 연두색 아래쪽에다 같이 올라가주면 되겠죠? 여기 도도도도.
예술이다.
색감 조합도 너무 예쁘고 그라데이션 연출도 예술이죠.
예술입니다, 예술. 이런 걸 뭐 솜사탕 아트라고 하던데.
요런 여러 가지 칼라들을 다채롭게 매치해서 한 손톱 안에 넣은 걸 솜사탕 그라 또는 솜사탕 마블이라고도 많이 표현을 해주시는데 아마 인스타그램, 핀터레스트 여기저기에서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 베이스 디자인을 우리가 오늘 하고 있는 거고 많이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바탕 깔아놓고 큐어링 해줄게요.
큐어링 하는 동안 이제 손톱 전체 버전의 솜사탕 그라를 한번 해볼게요. 나머지 4가지 컬러를 쓰면 되는데 배치는 자유롭게 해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는 컬러 중에 붉은색이 있을 때는 큐티클 쪽에 붉은색이 하나 들어가주면 더 화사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첫 번째 apricot 컬러를 큐티클 쪽에 넣어볼게요. 굉장히 생기 있고 예쁜 살구 컬러가 됐죠. 여기에서 난 조금 더 채도가 높았으면 좋겠어 그럴 때는 큐어링하고 찍어도 되고, 다시 한번 머쉬룸 스펀지에 양을 살짝 더해서 큐어링 없이 한 번만 더 이렇게 도닥도닥 두드려줘도 마치 칼라 two coat 한 것처럼 선명해져요.
이뻐요, 이뻐요.
나머지 세 컬러도 차례차례 손톱에 한번 올려볼게요.
연한 주황 컬러에 저 하늘색이 이렇게 예쁘다니.
뭔가 약간 노을 지는 하늘 같기도 하고 색감이 너무 아름답죠.
미경 책임님은 정말 컬러를 사랑스럽게 배치하세요.
저는 또 이런 여리여리한 컬러를 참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하나로서 비비드로 아트를 해도 여려지고 파스텔로 아트를 해도 여려지는 취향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런 컬러로 아트를 할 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주 마법입니다. 핑크 들어가니까 완성도가 완전 다르다.
정말 스페셜하고 예쁜 솜사탕 그라, 솜사탕 마블을 너무 쉽게 표현할 수 있죠. 근데 이렇게 완벽해요.
베이비 부머젤만 있으면 뭔들.
다 돼요. 이 상태로 한번 큐어링 해볼게요.
진짜 사랑스럽다요.
귀엽죠? 자, 이제 이 위에 두 가지 느낌의 플라워를 찍어볼 거예요. 지난주에 이 하트 스티커를 가지고 하트 모양을 만들었잖아요. 자, 오늘은 꽃이니까 꽃 모양 스티커를 써야겠죠? 이 가운데 꽃 모양 스티커거든요.
꽃모양 스틱하네요.
근데 이 꽃 모양 스티커를 안 써요. 짠! 이 바깥쪽을 쓸 거예요. 이 바깥쪽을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쏙 붙여주세요. 꽃은 베이비부머젤 화이트로 찍어줄 거예요.
네.
마찬가지로 머쉬룸 스펀지 중앙에 화이트를 이렇게 쏙 올려놓고요. 팔레트에다가 콩 찍고 도도도도 두드려서 정리해서 쓸게요. 그 다음에 꽃 중심을 향해서 도도도도 두드려주면 완성!
도도도도도도 떼봅시다.
한번 떼어서 꽃을 확인해 볼게요.
짠!
짠!
오, 예쁜 꽃이 완성!
정갈하고 예쁜 꽃이 완성됐죠?
네.
자, 요거 큐어링 하면서 이거 스티커 그대로 <laughs> 옆에 아트에 또 갖고 올게요.
아, 재사용하십니까?
재사용합니다. 스티커를 한 2개 정도 만든 다음에 5손 또는 10손을 싹 돌아가면서 찍고 폐기.
알뜰하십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꽃 중심을 향해서 도도도도도 두드려주면, 근데 여기에서 왜 내가 쓰는 스티커마다 이 사이드가 좀 좁을 수도 있잖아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그렇죠.
그럼 찍다 보면은 이렇게 화이트가 나갈 수도 있어요.
나갈 수 있죠.
그 나가는 거 처리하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뜯어내면 꽃잎이 나오고요. 밖에 약간 사각형 틀이 생겼죠?
네네.
저거는 너무 간단해요. 2호 오벌 포인트 브러쉬를 클렌저 묻힌 다음에 물기를 좀 빼주고 브러쉬로 마치 지우개로 지우듯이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하하하.
그러면 베이비 부머 젤이 굉장히 밀착감 있고 찰기 있는 제형이지만 또 이렇게 지우는 클린 작업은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되거든요. 깨끗하죠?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니까 아트 작업할 때 이거 빠져나가면 안 되는데 이런 어려운 생각을 안 하셔도 돼요.
네. 꿀팁입니다.
네, 그러면 구워볼게요. 큐어링 하면서 우리가 아트를 다시 한번 보면 꽃이 두 가지 디자인인 거 보이시죠?
네.
우리가 처음 만든 꽃이 요 귀여운 디자인이었고요.
맞아요.
아래쪽에 있는 약간은 러프한 벚꽃 같은 저 꽃송이를 만들어 볼 건데 저거는 또 어떤 스티커를 쓸지 궁금하시죠?
매우 궁금합니다.
네, 약간 다르죠?
약간 질감도 달라요. 네.
표현하는 방법 바로 보여드릴게요. 짠! 스티커가 아니고 머쉬룸 스펀지를 쓸 거예요. 근데 쟤는 왜 색깔이 하늘색이지? 약간 소다 맛인가?
<laughs>
싶죠? 요런 파란 컬러를 썼던 스펀지를 세척해 놓으면은 요렇게 약간 소다 맛으로 색깔이 <laughs> 변해져 있거든요.
젤 클렌저로 쉐킷쉐킷 하신 거예요?
네, 젤 클렌저나 아세톤으로 세척해 주시면 이렇게 색이 물들어 있지만 화이트를 찍어도 화이트만 나올 정도로 완벽하게 세척된 거거든요. 그래서 재사용이 되는 좋은 스펀지. 이건 이제 우리끼리만의 비밀인데요. 지금 할 방법은 세척해 놓은 스펀지로 하시면 조금 더 편해요.
아, 그래요?
세척한 스펀지는 색이 좀 묻어 있잖아요.
네.
이 위에다가 plain white 베이비 부머 젤이랑 콘툴로 꽃을 그릴 거예요.
네네. 네네. 하하.
더 잘 보이겠죠?
네.
자, 이렇게 양을 떠서 말 그대로 꽃잎을 그릴 거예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아, 그거구나.
그래서 지금 화면상에서는 빛이랑 각도 때문에 잘 보이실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괜찮으세요?
너무 잘 보입니다. 예.
작업자 입장에서도 내가 어디에 그리고 있는지 되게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으로 하면은 내가 원하는 사이즈, 내가 원하는 꽃잎의 개수 마음껏
네. 아, 이게 제형이 너무 좋아가지고 쫀쫀하니까 스펀지에 그대로 묻어있는구나. 저렇게 퍼지지 않고.
약간 내가 원하는 스탬프를 만들듯이 이렇게 칠해서 만들어주시면 돼요.
와, 너무 괜찮네. 그리고 꽃이 약간 러프하게 찍히는 게 자연스럽고 예쁘잖아요?
아까 처음에 스텐실 기법으로 찍은 꽃잎과 완전히 다른 질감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아트가 훨씬 더 다채롭고 네, 더 아기자기한 맛이 살아나는 것 같더라고요.
다양해지지. 네. 이렇게 꽃잎을 그려놓고 여러 개 찍을 수 있어요?
양손에 세 손톱씩 이 꽃을 한다는 기준으로 했을 때 세 손톱 또는 네 손톱까지 이 한 번 찍어놓은 걸로 가능해요.
아, 그래요?
손톱 전체 토탈 해가지고 한 두 번만 그려주면 끝나는 거죠.
하하, 엄청 편하네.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밑에 스케치가 없기 때문에 정성껏 그렸잖아요.
네.
근데 이거 다 찍고 또 찍을 때는 밑에 이미 묻어 있잖아요. 대놓고 색칠만 하면 되기 때문에 훨씬 빨라요. 자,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꽃 스펀지를 여기 한번 찍어 볼게요.
뿅!
오, 이뻐.
요렇게 만들어준 거예요.
와, 신기해.
질감 바로 살아있죠?
살아있습니다.
네, 먼저 미니꽃의 대각선 방향에 여기 큐어링 하면서 지금 스펀지에 덧칠 안 했어요.
안 했습니다.
여기엔 두 송이 찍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위쪽에 하나, 꿍!
한 송이.
요 대각선의 여기 아래쪽에 짠!
네.
요렇게.
아하, 예쁩니다.
근데 저 마음이 바뀌었어요. 여기 살짝 걸쳐서 조금 더 찍고 싶어요. 살짝 꿍 찍어주면 요렇게.
아하, 이쁘네, 이쁘네.
조금 더 풍성풍성하게 데코가 됐죠?
네.
그래서 이렇게 스펀지에 한번 찍어놓은 화이트 젤로 세 손톱 또는 네 손톱 정도를 꿍꿍꿍꿍 찍어서 데코를 해주고 큐어링 하는 동안 한 번 더 덧칠해서 반대쪽 꿍꿍꿍꿍 해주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아트를 만들어줄 수 있답니다.
인정.
인정. 이제 이 위에 좀 아기자기하게 업그레이드를 해볼게요. 베이비부머젤 플레인 화이트하고 롱 라이너를 한 번 더 쓸 거예요. 꽃가지가 꺾여있는 듯한 줄기를 이렇게 짤막하게 살짝 표현해 줄 거예요.
스펀지 콩콩 나비해도 이쁘겠어요.
나비랑 구름도 예쁠 것 같아요.
맞아요. 한 방에 끝나겠어요.
여러분 활용하실 수 있는 아이디어가 나왔죠?
이쁘다. 귀엽다.
약간 더 생기 있어졌죠?
네.
큐어링 하면서 이 녀석에도 이런 데코들은 아트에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거다 보니까 취향에 따라서 줄기를 그려줘도 되고 ip사귀 같은 것들로 표현을 해줘도 되고 반짝이가 올라가도 되고요. 레터링 스티커로 뭔가 데코가 올라가도 되고요. 얼마든지 내가 원하는 디자인들을 더해줄 수가 있겠죠. 이게 뭐라고 되게 생기 있어지죠?
날아가네요, 지금 막.
요렇게. 짜자잔! 반짝이 데려올게요. 머메이드 쉘인데 아주 반짝이고 오팔빛이 예쁜 플레이크거든요. 초점을 잃었을 때도 너무 예뻤죠. 얘네들을 아트에 조금씩만 찍어줘도 엄청 반짝이고 예쁜 포인트가 돼요. 베이직 실 갖고 오고요. 자, 얘는 코팅 수준도 아니에요. 묻힌다.
묻혀보겠습니다.
이렇게 소량으로 완전 사이드는 살짝 비워놓고 이렇게 얇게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얇은 브러쉬, 저는 숏 라이너 사용할게요. 얇은 숏 라이너를 이용해서 이 베이직 실 잠깐 빌려오세요. 그 다음에 내가 사용할 머메이드 쉘을 이렇게 한 톨 콕 찍어서 보이시죠? 이렇게 반짝 반짝 손톱 위에 살짝 올려주면은 촥 하고 밀착이 되거든요.
이야, 얇다, 얇아.
얘네들을 여러 가지 컬러를 섞어서 올려줘도 또 그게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별처럼 빛나는 이 엣지 포인트가 되어줄 거예요. 올릴 때는 특별히 규칙은 없지만 그래도 아트를 위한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너무 사이드보다는 꽃 주변에 있는 게 좋고요. 난 어디든 좋다 그럴 때는 꽃 중에서도 나는 이 부분은 살짝 가리고 싶다 이런 부분 분명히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꽃 위에 절대 올라가면 안 된다는 법 없잖아요. 꽃 위에 이렇게 살짝 지나가도 굉장히 아련하고 예쁩니다.
네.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 자, 이 상태로 한번 큐어링을 해볼게요.
자, 이 전체 버전에도 베이직 실 살짝 빌려서 여기는 핑크 위주로 한번 올려볼게요. 그래서 이 머메이드 쉘이 도트처럼 여기저기에 떠있는 느낌으로 어디에는 있고 어디에는 없고가 좀 명확하게 올려주시면 더 예쁘더라고요.
슬쩍슬쩍 손톱이 움직일 때마다 저 반짝이가 반사돼서 보이면 너무 기분이 좋죠.
손톱이 곡면이잖아요. 그래서 각도에 따라서 마치 미러 볼처럼 촤라라랑 빛나면서 흘러가기 때문에 너무 예쁜 포인트예요.
네.
자, 이 상태로 한번 큐어링 할게요.
네.
이제 이 위에 탑젤을 마무리 해볼 건데, 사실 아트도 매끈하고 머메이드 쉘도 두께라는 게 없기 때문에 표면이 매끈해요. 그래서 피아1으로도 너무나 완벽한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난주에 피아1을 쓰기도 했고 또 이 위에 베이직 실을 생략하고 튼튼한 오버레이와 탑젤을 동시에 끝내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피아2로 할게요.
원큐에 해결이 가능한 피아탑2
네. 사실 1, 2의 차이가 점도지만 2가 되게 쫀쫀한가 보다 라고 하기에는 촉촉하고 부드럽거든요.
발라봅시다. 얼마나 촉촉하고 부드럽고 오버레이가 잘 되는지.
요 정도의 느낌이에요. 우선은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처음부터 많은 양을 가지고 데리고 다니면 아트 팁이면 상관없지만 실제로 손에 시술할 때는 많은 양의 젤 방울이 올라가면 컨트롤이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선 one coat 하듯이 이렇게 가볍게 올려주고요. 나는 이 부분에 볼륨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 하는 부분에다가 이 젤을 방울로 살짝 떠서 이렇게 올려놓고 손톱에 브러쉬가 닿지 않게 살짝 떠있듯이 브러쉬를 데리고 다니면서 이렇게 볼륨을 맞춰주시면 돼요. 그러면 쉽게 옆으로 흘러버리거나 하지 않고 이 젤이 표면 장력이라는 특징을 이용해서 너무 봉긋하고 예쁜 볼륨이 만들어지거든요. 이렇게 유리 코팅이 싹 됐죠. 자, 매끈하고 예쁘죠?
엣지 쪽 보소 너무 이쁩니다.
큐어링 할게요. 큐어링이 완성돼서 짜잔!
너무나리 예쁩니다.
정말 색감부터 그라데이션 연출, 플라워 오브제까지 너무 아기자기하고 예쁜 디자인이죠?
이거 누구 손톱에 있어요 지금?
아니요.
그러면 책임님 손톱에 이쁘게 해봐요.
그러면 제 손에 해가지고 인스타에 한번 올려볼게요.
네, 너무너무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이 숙제를 핑계로 제 손이 예뻐질 수 있겠는데요?
네일그랜마와
파스텔을 좋아하는 김미경이었습니다.
안녕.
안녕!